여러분, 트럼프가 한국에서 받은 선물 가격이 무려 1억 8천만 원입니다. 지난 10월 29일 이재명 대통령이 경주에서 트럼프에게 특별한 선물을 줬어요. 바로 신라 천마총 금관 모형이었습니다. 금으로 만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순금 1kg이 들어갔어요. 도금 처리까지 완벽하게 해서 금액만 1억 8,700만 원입니다. 왜 하필 금관이죠? 트럼프는 황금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자택도 금색으로 도배했을 정도예요. 한국 정부는 트럼프의 취향을 완벽하게 저격했습니다. 이 금관은 경주의 장인 김진배 씨가 40년 경력을 바탕으로 단 20일 만에 수작업으로 만들었어요. 천마총 금관은 신라 금관 6점 중 가장 크고 화려한 겁니다. 1973년에 발굴돼서 국보 188호로 지정됐죠. 트럼프 반응은 어땠나요? 트럼프는 금관을 보자마자 감탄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다. 당장 착용하고 싶을 정도다." 심지어 보좌진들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특별히 잘 챙겨서 내 박물관 맨 앞줄에 전시해라." 외신들도 주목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화려한 선물을 좋아하는 트럼프의 취향을 완벽히 저격했다고 평가했어요. 이 금관은 단순한 선물이 아닙니다. 신라가 한반도를 처음 통일한 왕조의 상징이에요. 평화와 통합의 시대를 기원하는 의미가 담겼죠. 1억 8천만 원짜리 금관 하나로 트럼프의 마음을 사로잡은 한국 외교, 어떻게 보시나요?